온리뷰 구독! 알림! 5만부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오늘 나는 처음 보니까.
저도 처음 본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옛날에 한번 본 적은 있어요.
아, 그래요?
다른 모델로.
아니, 난 처음 들어보고 처음 봐요. 그래서 아까 사실 촬영 전에 잠깐 이렇게 보는데, 이게 만져봐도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저는 윤님 오면 만지겠습니다.
아, 좋은 선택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랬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일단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일단, 이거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뜸들이지 말고. 아, 그래요?
일단 처음 저희가 선보이는 브랜드고 모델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이 브랜드 자체를 좀 경험하신 분들도 적을 거라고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모델이구나.
일단 국내에는 이제 공식 판매 루트가 잘 없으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저 자케드로의 그랑 스공드 모델입니다.
네. 네.
설립 연도는 엄청 오래된 브랜드 중 하나예요. 보통 이제 오래된 브랜드를 언급하시면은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게 일단 블랑팡, 그다음에 이제 바쉐론 콘스탄틴 이제 언급을 하시는데, 시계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또 하나가 딱 나오는 게 이제 자케드로 브랜드예요.
오.
이제 블랑팡 같은 경우가 이제 1735년, 그다음에 이제 바쉐론 콘스탄틴 같은 경우가 이제 1755년인데, 이제 자케드로 같은 경우는 이제 1738년으로 이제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 중 이제 하나죠.
큰 형님이시네요.
큰형님이죠.
엄청.
역사만 딱, 시작 연도만 봐도 1738년에 그 천재 watchmaker였던 이제 피에르 자케드로가 그 스위스 라쇼드퐁에서 이제 설립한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1721년에 피에르 자케드로가 이제 작은 농가에서 태어났어요. 그런 정밀 기계 쪽에 대한 조금 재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피에르 자케드로가 1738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시계 제작, 그러니까 그때 그런 그 clock 제작에 이제 돌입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사이즈는 이제 43mm 케이스로 좀 큰 사이즈예요.
네.
근데 이제 그랑 스공드 모델 자체가 이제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브랜드에서 쓰는 거 이제 레드 골드라고 명칭이 되어 있어요. 이제 예전에 설명드렸는데 pink gold, rose gold, 이제 레드 골드, 이제 대동소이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용어 이제 로즈 골드 계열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붉은 골드 색깔.
네.
두께 같은 경우는 이제 11.5mm예요. 측면이랑 저 측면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별인가요? 이거 별?
별.
별인가? 별 같기도 하고. 별 맞아요?
별 맞아요. 그리고 자케드로 공식 홈페이지 가면은 이제 자케드로 그 로고에도 이제 별별 딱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보다 보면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중간에 별별 이렇게 찍혀 있는 것들 계속 나와요.
오. 약간 상징성이군요.
네, 이제 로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방수 성능은 생활 방수인 30m.
네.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자케드로 2663이라는 이제 무브먼트를 탑재를 했고요. power reserve는 이제 68시간에 이제 긴 편이죠.
좀 긴 편이네요. 네.
1738년에 시작을 하고 이 자케드로가 확 부흥기가 이제 시작된 때가 있어요. 그때가 이제 1758년에 스페인으로 이제 여행을 갔고 스페인에서 페르난디드 6세를 이제 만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의 이런 작품들, 모델들을 소개하게 됐고,
갑자기 왕을 만났어요? 왕 얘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왕을 만나? 오.
당연히 이런 그때 당시에 이런 것들 구매할 수 있는 분들은 뭐 귀족이나 이런 왕족분들이니까, 네, 그래서 이게 나옵니다.
와, 그치, 이게 있어야 되니까.
그때 이제 그 페르난디드 6세를 통해서 엄청난 명성과 부를 얻게 되면서 이 브랜드가 이제 부흥하기 시작하죠.
아. 아, 너 실력을 인정받았으니까 그런 거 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아, 자케드로 얘기하다 보면 왠지 길어질 것 같은데 이런 시계들 말고도 자케드로에서 브랜드가 이제 오토마타라고 해서 기계로 움직이는 이런 인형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에도 엄청난 재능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 시계도 유명하고 그런 오토마타도 유명해요. 그 1775년에 루이 16세와 이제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에게 그 본인의 그때 마찬가지로 했던 것처럼 이런 작품들을 소개를 했어요. 시계랑 작품들. 그러면서 이제 그때 막 소개했었던 작품들 있잖아요. 과거에 만들었던 그거는 현재까지도 이제 여러 박물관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이 사람의 이제 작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오. 그 명맥은 어떻게 이어가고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만드신 분이야 뭐 사실, 예, 그 당시에는 그랬지만 명맥은 계속 예.
네. 사실 이 브랜드에서 조금 안타까운 점은 그때 당시 이런 역사들을 통해서 1788년도까지 엄청난 이게 절정, 부흥의 절정을 찍게 1788년.
네. 몇 년도, 몇 년도? 아, 1788년.
네.
네.
그러니까 번영의 그 절정을 찍게 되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그 1790년에서는 약간 쇠퇴기를 맞이하게 됐어요.
아, 왜요, 왜요?
동연도에 1790년도에 그 피에르 자케드로가 이제 작고를 하십니다.
돌아가시면서.
돌아가신 거죠.
예.
바로 다음 해인 아들이랑 아들의 이제 와이프가 있잖아요.
며느리, 며느리. 네.
1791년도에 이제 그 여행 중이라고 해야 되나? 나폴리로 복귀 중에 둘 다 또 돌아가셔요.
갑자기. 아, 왜?
그러니까 사고로.
아, 사고로.
네, 그러면서 이제 명맥이 끊긴 거죠.
아, 그럼 이 브랜드의 그 명성을 이어가게 된 건 또 어떤 분이 그러면?
그러니까 그래서 현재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제 속해 있는 그룹은 이제 스와치 그룹입니다.
네.
스와치 그룹에서 지금도 또 돌아가신 <laughs> 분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 이제 회장께서 이제 이 브랜드를 이제 딱 찾아내가지고 이제 다시 키우기 시작하는 거죠.
아, 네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모델 이름이 이제 그랑 스공드잖아요.
네.
사실 이제 영어로 하면 이제 약간 Grand Seconds?
음, 뭐, 그랜드 세컨즈, 뭐, 초?
뭐죠?
아, 그 초가 굉장히 크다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아, 여기 밑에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랑 스공드는 이제 좀 불어인데 이제 Grand seconds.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 부를 때 맨날 small seconds 했잖아요.
아, 여기가 small seconds라고 하는데 얘는 그랜드구나.
그쵸. 얘는 지금 이 아래가 초침인데 이제 매우 큰 게 특징이죠. 그래서 이 시계의 특징 자체는 이제 off center라고 해가지고 보통 이제 시침, 분침 이런 시간 인덱스가 정확히 가운데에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좀 센터에서 벗어난 위치에 지금 Roman index로 이런 분침, 시침과 분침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름답게 이제 그랑 스공드라고 해서 이쪽 6시 방향에 매우 큰 초침이 있어요.
야, 근데 이거 되게 매력있다, 이게 또 들으니까.
네, 그 small seconds의 이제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단 1초도 소중하게, 아, 단 1초도 낭비하지 않겠다.
네, 이 모델의 디자인은 사실 뿌리가 있어요. 아까 이제 돌아가시기 이제 직전에 1785년에 선보였던 포켓 watch가 있는데 그게 이거랑 디자인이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요 지금 봤을 때 어떤 숫자가 혹시 연상되지 않나요?
8, 8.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중국 분들이 매우 좋아하세요. 아, 예. 숫자 그 중국어 그 빠 이 팔 발음이 돈을 벌다라는 그 말소리랑 거의 비슷해서 중국에서는 이 팔자를 매우 좋아해요.
발음이 비슷해서,
그래서 이제 중국 분들이 이제 팔을 이제 매우 좋아해서 재미있는 거는 이제 자케드로에서 이제 한정판이 나오는 모델들이 이제 뭐 8개 한정판, 88개 한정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이 많아요.
오, 그렇지. 오.
이 이미지도 딱 있으니까.
오.
그리고 다이얼 소재 자체도 저희가 처음 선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에나멜 다이얼이에요. 이제 grand feu 에나멜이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이제 에나멜을 이제 좀 고온에 구운 거죠.
구워서.
네, 만든 다이얼이에요.
그러면 좀 더 견고한가요? 튼튼한가요?
아니, 아름답죠.
아, 아름답나요?
그러니까 도자기 빛깔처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좀 이제 깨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까지 봐왔던 그 금속 느낌 나는 다이얼과는 다르게 살짝 빛 비춰보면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게.
이 에나멜 다이얼 느낌 보이시나요?
그러게요.
측면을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
뭔가 좀 다르다. 내가 그동안에 봤던 거랑은 많이.
네네. 그러니까 자기처럼 이런 그런 식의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빛깔 보이시죠? 블루 핸즈들.
핸즈.
그리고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별.
네.
아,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네.
네, 잘 보이시죠? 별 있고 왼쪽 저 40초 방향에 저 Manufacture on Swiss. 아, 요거는 저 위에 써 있는 거는 저 오른쪽 방향에 써 있는 거. J 시계 이제 주인분의 이제 이니셜을 이제 각인시켜 놓은 거고, 네.
아, 윤님한테 약간 큰데?
이건 좀 커요, 저한테.
너무 커. 좀이 아니라 너무 커. 아저씨 벗어봐.
43mm니까.
나 한번 켜보게. <laughs>
잠깐만요. 좀 눌러주세요. 저 좀 잘.
네, 아니야.
아, 이제 이런 느낌.
아, 별로야, 별로야.
아, 왜냐면은 이게 영상이 나왔을 때 저도 캡처해서 간직해야죠.
아니야, 아니야. 윤님은 아닌 것 같아. 내가 해볼게요.
네.
네. 땀 좀 닦고.
네.
네. 제가 팔목이 정말 남부럽지 않게 두껍잖아요.
네. 굉장히 이제 심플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독특해서 착용하고 있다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눈길이 갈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요 시계를 저희 협찬해 주신 분은 저희가 약 1년 전에 인연이 있었던 분이에요.
네.
그때 한때 저기 스위스 누나로 한때 이름을 날리셨던, 그때 당시에 촬영하셨을 때 1년에 한 번씩 한국에 들어오신다고 얘기를 주셨었는데, 네, 맞아요.
네. 그때 뭐 모자 주시지 않았나요? 그죠? 그때 그 성함이 다이아나.
다이애나. 네.
예, 제 발음이 좀 후져가지고.
네, 그래서 어떤 막 어떤 따님이었나? 소피아? 예, 막 얘기하고 이랬었던 기억이 이제 새록새록 나네요.
네. 아, 윤님이 또 이럴 땐 기억력이 너무 좋아요.
아, 이럴 때라도 기억력이 안 좋으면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네. 네. 아유, 왜 그래요?
네.
아, 근데 뭐 어떻게 오늘도 한번 모실 수 있나요, 그러면?
아, 모실 수 있죠.
자세한 얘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나오기를 좀 거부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요청드렸어요.
아, 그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또 스위스에서 1년 만에 돌아오신 우리 다이애나 님을 저희 좌석으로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멀리서 오셨습니다. 네. 스위스에서. 네. 1년 만에. 아, 근데 사실 더 어려워요. 스위스에서 이게 1년 만에 다시 오신다는 것 자체가.
아, 어렵죠.
네. 근데 뭐 혹시라도 1년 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뵙고 올해 또 인사드립니다. 스위스에서 온 다이애나 시계업계 종사자 온리뷰 팬으로서 또 방문했습니다.
아, 네. 작년보다 더 아름다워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살이 좀 빠지셨죠? 작년보다. 그죠?
그건 아니지만, 네, 그건 아니지만,
얼굴이, 예. 네.
일단 잘 모르겠지만 일단 미모를 찌우셨어요.
네. 아, 미모를?
<laughs>
<laughs> 네.
아,
언어가 역시
네.
네네. 지금 또 다이애나님이 온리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많은 선물들 또 다시 한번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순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다음 편, 다다음 편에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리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윤님이 또 아까 뭐 브랜드 읽어주신다고.
네. 아, 짧게 설명드리면 이쪽은 일단 제니스 모자고요.
네.
이쪽은 브라이틀링, 이쪽은 이제 파르미지아니 모자고, 이쪽 태그 호이어 선물 2개, 이제 위블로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떠셨어요? 1년 동안 저희 온리뷰 출연하시고 나서 1년 동안 또.
딱히 알아봐 주신 분은 없었던 것 같지만 <laughs> 아무래도 저희 이제 해외에 있는 시계 업계 종사자들도 시계에 대해 다양하게 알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내 분야가 아니면 다른 브랜드는 정보가 얻기가 너무 어려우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도 좋은 프로그램?
아.
프로그램? 그러니까 좋은
네.
네네네.
방송이니까 보라고 추천하고 좋다고 피드백도 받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네.
항상 요즘에 좀 최근에 얼마 전부터 바뀐 게 제가 마지막에 시계를 워낙 잘 모르니까 힌트를 주시면 제가 시계를 맞추는 마지막 코너가 있거든요. 다이애나님이 시계 금액에 대한 힌트를 주신다면 리테일가를.
저번이랑 똑같은데 제가 한국 가격은 몰라요.
야, 괜찮아요.
아, 한국 아, 그러면
근데 스위스 현지가도 안 알아봐서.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럼 대략만.
대략만
힌트를 윤님이 주신다면 대략.
에나멜 다이얼이 들어간 거 치고는 금액이 조금 좋은 편인 것 같긴 해요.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보통 하이엔드 브랜드? 약간 뭐 바쉐론 콘스탄틴 약간 이런 기본 금액대랑 거의 약간 비슷한.
1차 시도하겠습니다. 1,600만 원?
아, 하이엔드라니까.
2,200만 원?
조금 더 up인 것 같습니다.
2,800만 원?
거의 그 정도 비슷한 것 같아요.
나 3차 시도면 뭐 얼마예요? 본전이에요? 10,000원? <laughs> 10,000원 벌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한화로 약간 계산을 해보니까 한 3,000, 아까 2,800에서 한 3,000 정도?
네, 대략. 네. 굉장히 비싼 모델이.
아, 제가 궁금한 거 있었어요.
네.
중국인 분들 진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정말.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네.
아까 주신 정보가 맞아요.
네.
중국 분들 숫자 8을 정말 좋아하시고요.
아, 그래요?
네.
네.
애초에 이 디자인 자체가 정말 중국 마켓을 겨냥해서 숫자를 8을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음. 그쵸. 네.
아니, 뭐 난 중국인이 아닌데도 좋은데 뭐. 금액을 듣기 전부터 좋았어요, 저는.
아, 그쵸, 그쵸.
네, 아까 딱 손에 대보는 순간, 어? 딱 느낌 왔는데, 저는,
아, 진짜요? 저는 금액 떠나서 그냥 좋다고 했었으면 이거 드리려고 했는데.
아, 진짜?
아쉽네요.
나 주려고 했다고요?
<laughs> 네, 아쉽습니다. 네, 지나갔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방송이 왜 이렇게 늘었어?
아쉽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laughs> 자, 온리뷰 시계편 정말 1년 만에 스위스에서 뭐 돌아왔다고 해야 될까?
네. 네.
다시 가실 거니까 들려주셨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1년 만에 정말 다시 들려주셔서 어떻게 보면 의리를 지켜주시고 또 온리뷰 시계편 이렇게 많이 홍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으로 또 내년에도 보실 수 있는 건가요?
내년에도 불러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아, 저희는 뭐 항상 반갑고.
그러면은 내년에 저희가 살아남아 있어야 돼요.
아, 그렇죠.
아, 그런가요?
네, 저희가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네, 뭐 그래도 1년 만에 오셨는데 또 소감 또 들어봐야죠.
소감이요?
네, 함께한 소감, 1년 만에 함께한 소감.
아직도 건재하셔서 너무 좋네요.
되게 늙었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 방송이 더 굳건해지셔서 참 좋아요.
아, 나,
네, 그럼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지지자로서.
덕담 한마디.
나, 그래, 그래.
온리브 시계편 정말 좋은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계를 모르는 분도 좋아하는 분도 정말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강력 추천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스위스에서는 뭐 유럽인들이 실제로 이런 시계를 많이 소비하는 편인가요?
정말 극과 극으로 나뉘는 것 같은데 그냥 의미 있는 좀 저렴한 선물로 받는 그런 시계를 차시거나 아니면 정말 하나로 좋은 시계로 가자 하시는 분 이런 식으로 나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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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되게 상류층 말고 그냥 보통
음.
일반인들.
일반인들이 네.
그래서 그 스위스 이런 유럽 시계 시장에서는 그럼 이제 뭐 이런 빅 피스라고 하는 이제 고가 피스들이 실제로 많이 판매나 이런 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아, 이루어지고 있어요?
많이 되고 있어요.
음,
그런 자국민 쪽에서 유럽 시장에서?
VIP들은 어디든 존재하니까요.
아,
네.
음,
그거는 솔직히 이제 궁금했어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이제 뭐 독일인들은 뭐 좀 약간 실용적인 거 좋아해서 사실은 고가가 조금 어렵다 이런. 저는 한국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터넷 통해서 접하는데 그런 게 판매가 된다는 얘기죠.
아시아 쪽이 <clears throat> 마케팅이 조금 더 활성화돼서 많이 구매하시는 게 비교적 높을 뿐이지 유럽 쪽에서도 다른 그쪽에서도 자국민들도 솔직히 시계가 탑인 거는 확실한 거니까요.
음,
부정할 수 없는
음,
음,
사실이니까 나는 좋은 시계가 필요하면 당연히 스위스 시계 그렇게 하시는
음. 그럼 실제로 이렇게 뭐 일단 한국인을 포함해서 이제 그런 아시아인들이 스위스에 많이 방문을 해서 뭐 시계 이런 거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행 와서 이제 구경하는 모습이 많나요?
음.
저희가 있는 매장에 대부분의 고객들이 다 아시아 분들이세요.
아, 그죠?
매출의 거의 90,
아,
오,
한 9%는 될 것 같아요.
아, 자국민보다
진짜요?
네.
아시아인들이 더,
브랜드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경쟁이 더 있잖아요. 한국 시장에 갖고 있는 브랜드보다. 그런데 그게 다 잘 팔리나요?
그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운데 저희 회사 사장님이 원래 watchmaker 출신이세요.
음. 아, 네네.
그래서 학교 다니실 때 이제 같이 공부했던 친구분들이 다 이제 스위스에서 시계 독립회사를 차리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항상 지원을 해주셔서 뭐 모델 몇 개 이제 입점해서 뭐 전시도 하고 하고 해서 최대한 뭐 서로 서로 잘 도와주면서 상부상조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네. 음.
적어도 저희 쪽에서는
음.
아무래도 이 저희가 보는 느낌은 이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구도인 것 같으나 실제로는 이제 서로 서로 아니, 상부상.
서로 서로 지원해 주려고 해요. 경쟁 구도는 솔직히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그게 더 멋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이제 브랜드들은 다 다른데 그런 시계라는 카테고리 하나에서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윈윈할 수 있고 이런 그 가치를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거니까 더 멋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 질문들은 저기 조금 더 시청자분들 나중에 모아서 이제 1년 뒤에 저희가 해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년 동안 좋아요와 구독을 열심히 눌러주시면은 궁금하셨던 거를 제가 딱 모아가지고 1년 뒤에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뭐 사실 어떻게 보면 특별 편이죠.
네, 특별편이죠.
예, 사실 그 멀리서 오셔가지고 사실 한국 일정도 빠듯하셨을 텐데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내년에 다시 뵙는 그날을 기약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여러분들께 드릴 혜택입니다.
저희가 착용하고 있는 이 안경을 랜덤 발송해 드릴 텐데요. 온리뷰를 사랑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입니다. 글라스 위치에서 제공하는 참여하는 방법은요, 여러분 댓글에 이메일 주소 써주시고요.
DT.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자동 참여가 되는데, 매월 한 번 추첨을 하는데 매 편당 한 분씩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입소문 많이 내셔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